자, 미국 에스이씨 위원장, 암호화폐 시장은 사기꾼으로 가득 찬 천구백이십 년대 주식시장과도 같다. 자, 게리 겐슬러가 이런 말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게리 겐슬러가 이렇게 말을 하면 우리 시장은 기관들 투자부터 시작해서 들어올 돈도 어떻게 된다? 들어오지 않는다. 들어올 돈도 나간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뭐 살짝 올라갈 수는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뭐 작년처럼 재작년처럼 막 뭐 비트코인이 급등한다, 폭등한다 그런 장면은 사실상 보기 힘들다. 음, 그런 장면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에스이씨 위원장, 암호화폐 기업들이 에스이씨 등록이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는 말은 거짓이다. 요것도 뭐 자기 계속해서 어, 체면치레 하는 거죠. 자, 요거 중요합니다. 비트코인 고래 십 년 만에 활동 재개. 십 년 동안 비트코인을 그냥 한 자리에서, 한 지갑에서 냅뒀던 홀더가 움직였습니다. 그럼 이게 어떤 시그널일까? 자, 입장을 바꿔 생각해 볼게요. 비트코인을 갖고 있어서 십 년 동안. 근데 거래소에서 빼거나 이거를 움직였대. 뭐를 하려는 거예요? 뭐를 하려는 거다? 물론 이게 뭐 맞지는 않습니다. 보시면 백구십오 점 사 달러, 이백 달러도 안 되는 가격에 샀네요. 천사백 개를. 뭐 할 가능성이 높다? 매도할 가능성이 높다. 어. 물론 가, 그 양이 많으니까 뭐 한 번에 이렇게 다 털진 않겠죠. 털더라도 조금 조금씩. 지난 사월 달에 한번 이동시켰고 이월 달에 구백육십만 상, 구백육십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이체했다고 합니다. 지난 사월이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어떨 때예요? 작년 사월 달. 아마 코인이슈 알기로는 살짝 올랐을 때로 생각이 되는데, 근데 만약에 십 년 동안 내가 비트코인을 갖고 있었는데 요게 움직였다? 그러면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어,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이낸스 왕국이 흔들린다. 내부 단속 한국 직원들도 해고. 자, 바이낸스의 미래, 뭐 요거는 우리 다들 알고 계셨, 그, 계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 년 전부터 우리 다 배웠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이낸스가 지금 흔들리고 있고, 바이낸스 관련된 직원들도 지금, 어, 해고를 하고 있다. 자, 짜오장펑 내부 메시지. 좋아하지 않는 일에 인생을 낭비하지 말아라. 어, 불지 말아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아라. 그 얘기입니다. 입단속 시키는 거예요. 자, 바이낸스 유에스 달러 입출금 막혔다. Crypto pair만 운영. 요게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보세요. 바이낸스 유에스의 입출금 달러를 막았대. 막았으면 지금 바이낸스 유에스에 있는 미국인들의 자금이 동결됐을 겁니다. 동결됐어요. 그럼 이런 분들이 계셔. 어차피 바이낸스 유에스 미국 거니까 어, 미국 거만 괜찮고 우리가 쓰는 바이낸스는 괜찮아. 써도 돼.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딱 터졌어. 터지고 나서 러시아 주식이 폭락을 했고 러시아 알루미늄 황제, 기업들, 기관들 얘네들의 달러 자금이 동결이 됐습니다. 이게 남의 일일까? 남의 일일까 이게? 물론 지금 당장 바이낸스 거래소에 있는 자금을 동결할 수는 없을 겁니다. 음. 근데 만약에 바이낸스 그 자금, 그 바이낸스 거래소를 미국인들이 이용을 했고 그걸로 인해서 우리가 쓰는 바이낸스 거래소에 있는 자금이 동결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 이거는 에프티엑스 거래소가 무너진 것과는 정반대입니다. 다른 거예요. 코인이슈님, 바이낸스 거래소도 에프티엑스처럼 무너질 수 있나요? 없다고는 장담 못 드립니다. 왜? 기존에 바이낸스 거래소를 쓰던 미국인들이 자금을 묶었어. 미국 정부에서. 어, 얘네 우리 미국인들 사용 못하게끔 해야 되는데 너 영업했네? 바이낸스 거래소에도 일부 미국인들이 사용한 자금들, 얘네 계좌들은 묶을 거야. 동결했어. 자, 트위터에 미국인이, 바이낸스를 이용하는 미국인이 이런 기사를, 글을 올립니다. 바이낸스 거래소를 썼는데 내 오만 달러가 출금이 막혔습니다. 그 글이 올라가는 순간 어떻게 될까? 그 글을 쓰는 순간 바이낸스에 있는 거래 투자자들이 다 출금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뱅크런이 시작되는 거예요. 돈이 많다 그래서 뱅크런이 안 된다? 지급준비금이 많고 얘는 안전한 거래소다? 그럴 수 없습니다. 돈이 많아도 뱅크런이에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내가 바이낸스 짜오장펑이야. 바이낸스에 있는 거래소 지급준비금, 준비금들, 예치금들이 다 빠져나갔어. 자기 개인 지갑에 있는 자금들로 메꿔가지고 거래소를 살릴까? 아니면 신현성, 뭐 샘 뱅크런, 뭐 이런 애들처럼 도피할까? 그건 입장 바꿔 생각하면 똑같을 것 같아. 솔직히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코인이슈도 만약에 그렇게 기업인이었다면 내 자금으로 거래소를 살린다? 그렇게까지 생각을 못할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딴저고리에 어? 그렇게 되려고 딴저고리 그렇게 챙겨놨는데 <clears throat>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금 동결 요거 입달, 입출금 막혔다 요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코인이슈가 이 년 전에 이런 말씀을 드렸었어. 아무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코인 가격이 다른 거래소보다 싸다. 쌀 수 있다. 왜? 입출금이 막혀져 버리면은 아무리 똑같은 비트코인을 사더라도 바이낸스에서는 막 비트코인 한 개당 막 천만 원, 오백만 원. 업비트나 이런 데는 사천만 원, 오천만 원인데 왜? 어차피 입출금이 안 되는데 왜? 그거 듣고 야 바이낸스 가서 사자 그러고 있어. 입출금이 안 되는데 쓰지도 못하고 꺼내지도 못하는데 왜 거기 가서 사?
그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그렇게 되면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한테는 정말 절호의, 진짜 수십 년 만에 찾아오지도 않을 수 있을 정도의 가격을 보시게 될 거예요. 자, 에스이씨 제소 직전 코인베이스 씨이오 주식 대량 매각, 사전 계획 따른 매각 해명. 우리가 바이낸스 거래소가 뭐 잘잘못을 떠나서 미국 정부가 잘못됐고 에스이씨가 뭐 잘못됐다, 게리 겐슬러가 뭐 나쁜 놈이다, 너무 어거지 잡는다, 트집 잡는다, 안 좋게 생각을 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그 말들도 맞아. 에스이씨가 하는 얘기가. 이런 식으로 지네 주식 팔고 있고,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깨끗한 거래소가 있을까? 암호화폐 거래소가? 입장 바꿔 생각하면 내가 암호화폐 거래소 씨이오야. 제도권도 없고 뭐 이런 규제도 없고 이런 것도 없는데 돈을 벌 수 있대. 깨끗한 곳이 있을까? 우리 국내는 또, 국내는 뭐 다를까? 지금까지 staking이며 뭐며 코인 보유하고 있었던 코인 보유량에 대한 staking 이자는 누가 먹었을까? 자, 국내 거래소에 우리가 돈을 충전해 놓습니다. 다음 달에 코인 사야지, 뭐 사야지. 한 사람당 백만 원씩만 충전해도 몇백만 명이 충전을 해놓으면 그게 돈이 얼마야? 그거 은행에만 넣어도 은행 이자가 얼마일까? 우리 국내 거래소 뭐 이자 받아본 적 있나요? 코인 넣어놓고 staking 이자 주는 것도 얼마 전에 시작됐죠. 얼마 안 됐습니다. 일 년도 안 됐을걸? 그게 진짜 깨끗한 건가요? 잘잘못이 없다는 겁니다. 누가 더 나쁜 놈이냐 그거 따지는 거지. 음. 이해되셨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단도리 하고, 뭐 주식 대량 매각이야 이제 뭐 그 주식시장으로 가는 거니까 이관 되는 거니까 뭐 그렇다 치는데, 우리 코인 시장에 비리며 아니면 안전한 알트코인들 이런 것들도 보지도 않고 그냥 막 상장시키는 거, 아니 엠앤 기업 해가지고 가격 막 뛰었다 폭락했다 하는 거, 그런 것들이 자리 잡으려면 음, 미국 정부 해야 된다는 거. 자, 호주 최대 은행 암호화폐 거래소 결제 제한, 월 매수 결제 한도 등 이렇게 되어 있죠. 지금 보시면 호주 최대 은행이 암호화폐 거래소를 결제 금액을 제한한다. 그래서 최대한 지금 호주도 그렇고 영미권 국가들은 이런 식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좀 보수적인 음, 규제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진해 은행들 먼저 살리기가 급급하다. 어, 위험성 지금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clears throat> 좋은 이유로 어, 진짜 제대로 된 상승 꿈꾸기에는 힘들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중국도 에이아이 법안 검토, 국무원 전인대 상무위에 초안 제출. 그래서 중국 국무원도 에이아이 관련법 초안을 뭐 상무위원회에 제출할 예정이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중국도 앞으로 이제 웹 삼 점 영이 뭐고 앞으로 에이아이가 어떻고 뭐를 해야 앞서가는지 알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웹 이 점 영 강자 미국이죠. 유튜브 뭐 앞 그 구글 또 애플 관련된 뭐 클라우드 서비스부터 시작해서 웹 이 점 영을 다 휘어잡고 있는 게 누구예요? 미국이죠. 근데 그 웹 이 점 영을 부러움에 어, 아주 시기하는 질투 어린 눈빛으로 보고 있는 게 중국입니다. 그럼 앞으로 에이아이가 됐던 웹 삼 점 영이 됐던 이런 식으로 앞서가야 된다. 중국 호텔인가 모텔에서는 로봇이 배달 오던데, 야, 선진국 따라하기. 근데 중국이 이제 선진국 따라하기라고 하면 안 됩니다. 중국이면은 아직 좀 많은 부분이 조금, 어, 모자라고는 하겠지만 어떻게 보면 좀 많은 부분에 있어서 선진국이 맞아요. 중국은. 결제라던가 큐알코드 결제 이런 온라인 뱅크라던가 이런 것들이 미국보다 더 잘 돼 있습니다. 중국이. 음, 그럴 정도로. 진짜 핀테크, 큐알코드 결제 요거는 중국 못 따라가지. 중국이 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굉장히 이런 데 있어서 에이아이나 아니면 웹 삼 점 영이나 활발하게 열려 있다는 거, 어, 뒤집어지게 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코인 시장 개방은 음, 말할 필요 없다는 거. 자, 미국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규정 초안을 발표해서 연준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 요건을 공식화하도록 요구. 그래서 연준에서 좀 스테이블 코인 요거를 초안을 발표해서 안전하게끔 쓸 수 있게끔 해줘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비유에스디 같은 애들은 쭉 시장에서 사라지는 겁니다. 어, 그런 애들은. 그리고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는 좀 더 강화된 규제안으로 그렇게 되겠죠. 제일 중요한 건 국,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주체는 뭐를 갖고 있어야 돼요? 무조건 달러를 갖고 있어야 될 겁니다. 이제 달러 이퀄 달러 교환권 뭐예요? 미국 국채죠. 그게 핵심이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달러를 더 찍기 위해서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더 커져야만 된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뭐에 우리 시장에 유입이 더 늘어난다. 비트코인 시장에. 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비탈릭 폴리곤 공동 창업자와 함께 코로나십구 연구 프로젝트에 추가로 일억 달러 지원 결정. 지금 뭐 에스이씨에서 증권형 토큰 해가지고 그 리스트를 여니까 막 흔들흔들 하죠. 알트코인들 막 아 힘들 것 같고 뭐 할 것 같고.
코인이슈 말 안 듣고 미리 매수하신 분들한테는 힘들겠지만 현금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마음이 더 편안하지. 사든 안 사든 간에. 마음이 훨씬 편하지. 떨어지면 어 조금 사볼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